오은영 박사님이 제안하는 겁많은 아이 이렇게 도와주세요. 두렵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맞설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격려해주세요. 아이가 두려워하는 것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아이가 두려움을 느끼는 특정한 요인이 있을 때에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특히 도움이 돼요. 지나치게 과잉보호하지 마세요. 보호한다는 미명하에 아이가 두려워하는 대상이나 상황에서 아이와 함께 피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아이가 두려워하는 대상을 강제로 또는 억지로 직면하게 압력을 행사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과잉 반응 또한 하지 마세요. 부모가 아이의 두려움에 대해 평소보다 지나치게 관심을 보이면 아이의 두려움은 훨씬 더 강화됩니다. 아이가 자신의 겁과 두려움을 잘 다룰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용기를 주고 격려해주세요. 또 역할 바꾸기 놀이를 통해 미리 연습시키는 것도 도움이 된답니다. 예전에 아이가 두려워했던 것들에 대한 기억을 상기시켜주세요. 이제는 그것들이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지금 두려워하는 것도 겁낼 필요가 없으며 잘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것이에요. 두렵고 겁이 나는 상황이나 대상을 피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좋아요, 구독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